2004년의 어느 주말, 서해안의 한 해수욕장, 희서 인파 속에서 앳된 얼굴의 10대들이 있습니다. 바닷가 여기저기에서는 그들의 즉석 헌팅이 이루어지고 있었는데요.
느낌 있죠? 그러면 안녕하세요 딱 인사를 하다가 그래서 대화를 방식 일상적인 얘기를 하다가 술 먹으면 대화가 많이
해방감에 들뜬 그들 사이에서 우리는 10대들의 성풍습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술자리가 새벽까지 이루어지는가 하면 즉석 헌팅이 하룻밤을 함께 보내는 것으로 이어지는 것을 아이들은 큰일로 여기지 않고 있었습니다. 어차피 모두 즐기러 왔다는 것입니다. 한편 그날 밤 광주광역시의 한 산부인과에서는 산모가 힘겨운 진통을 견디고 있었습니다. 진통 19시간째. 진통이 오는 주기가 점점 빨라집니다. 그런데 산모 곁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보호자 될 만한 사람이 누구 있어? 아무도 없어? 아빠는 안 계셔? 왜 식구들 전화번호 그렇게 아무도 모르네? 안 가르쳐줘?
산모의 나이 겨우 17. 아이의 아빠도 그의 가족들도 그녀의 출산을 외면했습니다. 성인들도 견디기 힘든 출산의 고통을 오롯이 혼자 견디며 어린 소녀는 엄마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진통 20시간을 채우고 아기는 태어났습니다. 순산이었습니다. 3.5kg의 건강한 사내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출산통보다 외로움이 더 아팠던 17의 산모는 이렇게 혼자서 엄마가 되었습니다. 한여름밤은 그렇게 깊어갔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룰 이야기는 조금 일찍 엄마가 되고 아빠가 된 청소년들의 이야기입니다. 2004년 1월 2일 한 아파트의 엘리베이터 앞에 피가 흥건했습니다. 주민들의 항의가 들어와 핏자국을 따라 가보았던 관리사무실 직원. 아파트 7층 소화전 안에서 무언가 발견합니다. 무언가가 여성용 스웨터로 쌓여 있었습니다.
이렇게 있으니까 뭔지 궁금하니까 열어봤을 거 아니에요. 네, 살만이 거기 누가 애기 있는지 생각했겠어요? 이렇게 해서 보니까 인형인 줄 알지 이렇게 뭐 물컹하고 저기 하니까.
그것은 다름 아닌 영아의 사체였습니다. 도대체 누가 이런 짓을 한 것일까요? 아기를 버린 산모는 그 아파트에 살고 있던 여성이었습니다. 이 여성도 생명이 위험할 만큼 출혈이 심한 상태였습니다. 다행히 출산과 함께 태반이 나와 위험을 넘겼지만 출혈이 심해 산모는 위태로운 상태였습니다. 산모는 이제 막 10대를 벗어난 20살의 여성. 옛 애인의 아이를 임신했던 터라 아무에게도 알릴 수 없는 상태로 아이를 낳았던 것이었습니다.
일방적으로 연락을 두절했다고 하는데 좀 빨리 대처를 했어야 되는데 그 헤어진 남자친구와 연락이 안 된다는 이유로 좀 시간을 끌다가 이제 조치할 수도 없는 상황에 이르니까 이때 이제 아기를 낳게 된 겁니다.
당시 미혼모의 영아 살해 사건은 그리 드문 일이 아니었습니다. 2004년 3월 28일 한 농촌 마을의 집 앞 흙구덩이 안에서 한 영아 사체가 발견되었습니다. 18살의 여학생. 아무에게도 말 못하고 출산한 직후 이런 일을 저지르고 만 것입니다.
너무 무서워. 가족들한테도 미안하고.
홀로 집에서 출산한 이 여학생은 아이를 낳고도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이 학생은 임신 당시의 심정을 어렵게 털어놓았는데요. 낙태를 하는데 140만 원이 든다는 사실에 어쩌지도 못한 채 시간을 보냈습니다.
내가 남자로 태어났으면 이런 일도 없었을 텐데 걔네 다른 여자친구 있었고요. 다 엄두가 안 나요.
아이의 아빠는 2살 아래의 고등학교 1학년 남학생. 1년 전 만나 사귀었습니다. 2004년 1월 16일 몸에서 신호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12시간의 진통을 남몰래 겪어야 했고 끝끝내 아무 경험 없이 일을 저지르고 만 것입니다. 누구라도 도와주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었다면 이렇게 자식을 이름을 붙이지도 못한 채 보내는 비극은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남자친구까지는 안 바라고요. 내가 진짜 도와준 사람 있으면요 그냥 이렇게 힘들어하지도 않고 저도 할 텐데, 그래도 임신하기 전에는요 세상이 다 내 것처럼 보였는데 그게 딱 듣고 나서 아 이제 세상이 나 버렸구나 그런 생각 있잖아요.
미성년자인데다 자신의 죄를 뉘우치는 점이 정상 참작되어 이 여학생은 보호감찰 봉사활동으로 죗값을 치렀습니다. 그런데 다시 학업을 준비하는 그녀에게서 뜻밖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식을 죽인 그녀의 본심은 사실 엄마가 되고 싶었다는 사실. 우리는 그 마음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앞으로 결혼도 아이를 낳는 것도 어려울 것 같다는 그녀는 아이에 대한 죄를 씻는 마음으로 살아갈 것이라고 했습니다. 서울의 한 고시원. 그곳에 임신 8개월의 임산부가 있습니다. 임신 사실이 알려진 뒤 아기의 아빠는 떠나버려 혼자입니다.
엄청 많이 먹어보고 수면제도 사가지고 안 좋다는 약은 할 때가 다 먹었어요. 그게 다 바보 같은 짓이죠. 그렇게 해가지고 애가 떨어질 일도 없고 제 몸만 축난 것 같아요. 그런 약 때문에.
아르바이트 자리도 잃고 가지고 있던 돈까지 다 떨어져 고시원에서도 쫓겨날 판입니다. 더욱이 입덧을 하는지 속이 거북해 며칠째 아무것도 먹지 못했다고 합니다. 임신은 그녀로부터 모든 의욕을 빼앗아가 버렸습니다.
먹고 나면 바로 토해요. 안 먹는 게 낫죠.
그 아이가 지금 막 발로 차고 지금 그런 게 다 느껴지거든요. 그 느낌 자체도 너무 막 소름 끼쳐요.
상태가 심각해 보여 정신과 상담을 다녀온 여성. 지금껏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응어리가 터져나와 연신 눈물을 쏟습니다.
8개월, 9개월이 돼서 입덧을 하기라보다는 지금 현재 본인이 임신에 대해서 거부감을 많이 갖고 있고 원하지 않는 임신이기 때문에 어떤 음식물 먹는 거에 대한 거부감을 자꾸 계속 갖고 있는 거죠. 아, 내가 잘못 그 사람을 선택한 것이다. 내가 잘못한 것이다. 그래서 결국 자책감을 갖게 되면서 우울증이 생기게 되면 본인에 대한 자책감 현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자포자기하는 현상이 벌어지거든요.
이 여성은 임신의 충격과 애인의 배신으로 인한 상처가 컸습니다. 그런데 원치 않는 임신을 한 여성들은 대개 이런 우울증세를 보인다고 합니다. 16살의 한 여학생. 임신한 것이 분명한데 아직 병원을 가지 않았습니다. 생리를 하지 않은 지 4달이 지났습니다. 이제 중학교 3학년. 엄마에게 어떻게 말해야 할지 이 여학생에게는 제일 큰 걱정입니다.
상황에서 저를 마셨거든요. 야단 맞는 거 보다요. 엄마도 이제 믿는 사람이 저밖에 없잖아요. 엄마가 되게 실망한 것 같아요.
이 여학생은 낙태만이 유일한 방법이라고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녀에게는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닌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실제로 이 학생은 산부인과를 갔습니다. 처음으로 임신 여부를 확인하는 자리였습니다. 초음파로 움직이는 아이의 움직임을 뚫어져라 쳐다봅니다.
분만 예정일이 지금 11월 22일이거든요, 올해. 그리고 아기 자체는 크기나 아니면 몸무게나 전부 다 정상이고요. 기형 소견은 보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아주 건강한 편이에요.
건강하다는 말에 결국 눈물을 쏟아내고 맙니다. 눈으로 아이를 보고 나니 예전과는 마음이 달라졌다고 했습니다. 산모들은 대개 초음파를 확인하면서 그동안 드러나지 않았던 모성을 느낀다고 합니다. 제주의 한 미혼모의 집. 그곳에서 만난 한 여학생도 낙태까지 생각했다가 초음파 촬영 이후 낙태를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한 아이의 엄마가 되었습니다.
애가 인공호흡기를 계속 달고 있었거든요. 근데 내가 태어나기 하루 전날인가? 애기가 딴 애들보다 너무 건강해져가지고 일찍 인공호흡기를 뗐어요, 애가. 그래서 내가 낳기는 정말 잘 낳았구나. 이게 살라고 많이 노력하는데 그 애를 내가 정말 지워버렸으면 많이 후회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아이를 떼기 위해 몹쓸 약도 많이 먹었는데 그래도 살아준 아이에게 고맙고 또 미안한 18배 엄마. 아이가 장애 판정을 받으면 복지시설로 보내지거나 아니면 입양을 보내야 해서 이래저래 헤어져야 할 운명. 엄마는 아이와 헤어져야 할 일이 벌써부터 아득하기만 합니다. 통계 자료에 따르면 2002년 기준 10대 미혼모의 수는 계속해서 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목해야 할 것은 출산 후 양육을 원하는 미혼모들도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 미혼모가 되었을 때 아기를 낳고 스스로 키우겠다는 그런 미혼모들의 어떤 새로운 모습들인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떤 새로운 어떤 사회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 미혼모들이 굉장히 많이 증가하고 있어요.
광주광역시의 한 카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남성은 여자친구와 함께 경상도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학교까지 휴학하고 그녀를 따라온 것은 임신 때문이었습니다.
쉼터에 도착해가지고 저는 거기에 여자친구랑 놔두고 혼자 막 아르바이트 할 수 있는 곳 찾아보고 온다 그러면서 나와가지고 다 돌아가면서 PC방도 갔다가 편의점에도 갔는데 나이 때문에 안 되고 네. 난 마지막으로 여기 딱 와가지고 일하게 되고.
여자친구는 미혼모의 집에 머물며 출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임신 9개월. 이제 그녀에게도 아이에 대한 애착이 커지고 있습니다.
하고 막 약도 먹고 그랬는데요. 자꾸 크니까 좋아지던데요.
뭐가 좋으세요?
애기가.
한 살 많은 18의 다른 여학생도 만삭의 임산부입니다. 그녀 역시 아이를 낳아 키울 생각입니다. 어떻게든 자신들의 행동에 책임지고 아이를 열심히 키워보고 싶다는 것이 이들의 의지였습니다.
그러다가 애기 낳고 그리고 부모님한테 가서 애기 키우게 해달라고 허락받고 그다음에 부모님이 허락하시면 1년 정도 좀 일하다가 그냥 다시 학교 복학해서 그러려고.
혼자서는 조금 어렵지만 주변에서 조금만 도와주면 불가능한 것만은 아니라는 게 예비 엄마 아빠의 생각이었습니다. 자신들도 모르는 사이에 변해가는 자신들을 발견했다는 18의 엄마 아빠. 10달의 임신 기간은 이들에게 아이를 사랑하는 법을 배워가는 긴 수업 시간이었다고 말합니다. 30대 중반의 한 여성. 가슴속에 상처를 털어놓고 싶다는 그녀는 남몰래 간직하고 있던 사진 한 장을 꺼냅니다. 갓난아기의 사진이었습니다. 그녀는 15년 전 고등학생 때 낳은 딸을 입양 보냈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모든 것을 잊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허리 있는 치마 같은 거, 몸에 맞지 그런 거 막 사다 놓고 막 그랬었거든요. 나갈 생각만 하고 있었던 거죠. 나이가 어리고 이제 일단 애기 낳고 내가 몸이 가벼워졌다는 것 때문에 그렇게 뭐 힘들다는 생각 안 했죠. 그리고는 좀 개운했었던 것 같아요. 개운하다가 사회생활 하면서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아픔이 묻어나오는 것 같아요.
결혼을 해서 자식을 둘이나 낳고 평범하게 살아가지만 입양 보낸 딸의 또래 아이들만 봐도 가슴이 내려앉는다는 여성. 그 상처 때문에 결혼 생활도 순탄치만은 않습니다.
원만하진 않아요. 아이 원래 임신하면 여자들이 이렇게 뱃살이 많이 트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거를 감추려고 아예 만지지를 못하게 했었던 것 같아요. 지금도. 지금은 애 둘 낳고 물론 당연한 건데도 못 만지게 하고 못 보게 하고 갈수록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자신도 모르게 커가는 딸아이에게 너무 예민한 반응을 보인다고도 합니다. 이 여성처럼 아이를 입양 보낸 미혼모들은 이처럼 비슷한 심정을 토로했습니다.
딱 한 번 보고 그 뒤로는 한 번도 안 봤어요. 입양 가기 전까지 한 번도 안 봤어요. 근데 계속 그게 머릿속에 맴돌고 꿈에서도 나타나고 계속 그래요. 그리고 그 울음소리만 들려도 아, 내 애기가 우는구나 하는 소리 그 생각 때문에 그 생각 때문에 진짜 힘들었어요.
아이를 입양 보낸 생모들에 대한 논문이 발표도 되었습니다. 이름하여 친모 증후군. 입양 보낸 아이 꿈을 꾸는 것을 비롯하여 또래 아이들에 대한 집착을 보이기도 하고 도피 심리로 무절제한 생활을 하기도 하고 입양을 강요한 대상에 대한 증오심, 또 대인기피 증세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이 연구 결과를 발표한 백연옥 씨는 7년 동안 입양기관에서 일하면서 미혼모가 갖는 상실감에 대해 연구했다고 합니다. 미혼모 보호시설에서 출산을 하면 90% 이상이 입양을 보냅니다. 정부 지원금이 적어 시설 운영이 어렵기 때문에 양육을 원하는 미혼모를 돕는 것이 사실 쉽지 않습니다.
그 입양을 전제로 한 미혼모들을 받아들이게 된 어떤 이유가 있지 않을까. 그게 뭘까. 제가 막상 아기를 데리고 온 미혼모를 보니까요. 아기를 데려왔을 때 우리 직원 여기 선생님들, 상담 선생님들, 간호사 온통 아기한테 매달려 있는 거예요. 또 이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운영비까지도 문제가 되겠더라고요. 우리가 미혼모한테서 우유값, 그다음에 기저귀값 다 받을 수 있지 않잖아요. 몽땅 이게 무료다라는 걸 전제하고 이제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결국 경제적인 이유로 아이를 키우고 싶은 미혼모도 입양을 선택하게 되는 것입니다. 과연 당시 미혼모를 위한 정책은 어떤 것이 있었을까요? 여성 문제를 관할하는 여성부에서는 미혼모 문제는 여성부 소관이 아니라는 말뿐이었습니다.
인구가정과 모자복지를 담당하고 있는 인구가정과에서요. 예. 그 모자복지 시설 하면은 모자보호시설, 모자자립시설, 미혼모시설 얘기했잖아요. 이게 인권보다는 보호를 목적으로 했기 때문에 그 모자복지법이 들어있는 거예요. 미혼모에 대한 전반적인 어떤 정책이나 지원이나 그 부분은 다 복지부에 있어요.
그런데 복지부에서는 자신들은 미혼모 시설만 관리한다고 말할 뿐이었습니다. 그나마 아이를 양육할 수 있는 시설은 중간의 집이라 불리우는 모자 보호시설로 전국에 7개 뿐이었습니다. 광주광역시에 위치한 중간의 집, 5명의 미혼모가 함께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아이와 함께 생활하는 이곳의 엄마들은 표정이 무척 밝습니다.
모성을 보고 모든 걸 이겨내서 내가 키우겠다.
애한테 가장 애정을 가지고 키워줄 수 있는 사람은 친엄마. 뭐 따뜻한 건 아니겠지만 그렇게라도 도와준다면 그만큼 더 잘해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도 들어요.
이런 시설과 지원이 많이 늘어난다면 아이를 키우고 싶어도 키우지 못하는 미혼모들은 줄어들 것입니다.
Our experience is that teen mothers have a great capacity to be great mothers. And given the right guidance and given the right opportunities and given the right kinds of support systems, they can do well and they do do very well.
충남 아산의 한 초등학교 교사. 미혼인 선생님은 10대 미혼모가 대신 키워달라고 부탁한 아이를 6개월째 키우고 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옳지.
한 달에 한 번씩 와서 아이를 만나는 생모. 아이를 맡아준 선생님이 고마울 따름입니다.
미혼모라고 해서 절대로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주눅든다거나 비굴해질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소중한 생명을 이렇게 잘 탄생시켰다는 거는 정말 저도 못 해봤는데 존경스럽고 엄마가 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일단 너무너무 이제 키우기가 힘든 경우는 일단 다른 사람의 도움을 이렇게 받는 게 겸손한 자세 같아요. 자기 혼자 억지로 하는 것보다. 그러니까 엄마는 힘이 강하잖아요. 그 엄마의 힘을 발휘해서 이렇게 뚫고 나가야죠. 뭐 힘차게, 당당하게.
앞으로 1년만 더 아기를 맡아준다면 자립이 가능할 거라는 엄마. 청소년들이 변하고 있습니다. 어른들이 아는 것보다 더 빨리, 더 많이 성을 접하고 있습니다. 2004년 당시에 아이들에겐 학교의 성교육이 고리타분한 상식으로밖에 들리지 않았습니다.
학교에서 얘기해주는 성이라는 것은 되게 그냥 지식이죠. 지식인데 우리가 느끼는 거는 다 체험이잖아요. 바로 막 교복만 보고 나와도 마주친 남자들이 몇인데 그런 거 하나도 얘기해주지 않고 그냥 성은 성이고 얼른 계산하는 거야. 이거 하나죠.
그런데 아이들은 성행위 뒤에 따르는 것에 대해서는 놀랍게도 잘 모르고 있었습니다. 특히 피임의 방법은 물론이고 필요성마저 느끼지 못하는 데에 문제의 심각성이 있었죠.
콘돔은 근데 그걸 항상 갖고 다닐 순 없잖아요. 그리고 그건 원래는 남자 필수품이라고 하거든요. 지금은. 근데 남자들이 그걸 안 할라요. 그게 콘돔 같은 하나가 비슷해요.
설사 피임을 한다는 아이들도 실패율이 높아 피임 효과가 거의 없는 방법을 피임법으로 잘못 알고 있었습니다. 성교육 체험센터. 남학생들이 피임도구 사용법을 배웁니다.
들어가 있으면 종이 써있을 때 터질 수가 있으니까 한번 돌려서 바람을 뺀 다음에 여기 이렇게 끝까지 내려야 돼. 근데 손톱이나 이런 게 긁히지 않게.
이런 구체적인 성교육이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일선 학교들에서 성교육을 담당하는 교사들의 생각은 굉장히 폐쇄적이기만 했습니다.
학교 5학년이 되면은 약 60%의 학생들이 포르노를 보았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성교육을 하시는 선생님들 중에는 아직 포르노를 보지 못한 분이 꽤 되세요. 왜? 징그러워서 볼 수가 없다 이 얘기죠. 자기 가치관을 볼 적에 그런 건 봐서는 안 되는 생각을 꽉 가진 분이 성교육을 하는데 이미 젊은 청소년들 다 봤다. 예? 그러니까 성교육을 하게 되면 아유, 저 선생님은 나보다도 몰라요. 이런 얘기를 해요.
실제로 네덜란드에서는 일부 학부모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1970년대부터 오픈 성교육을 실시했습니다. 그리하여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첫 성경험 연령이 70년대에 12.4세였던 것이 80년대에는 15.5세, 2000년대에는 18세로 높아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청소년의 93%가 피임을 하고 임신율과 낙태율은 세계 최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성교육체험센터에서 남학생들이 모여 토론을 합니다. 성교육에서 빼어놓아서는 안 되는 아버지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교육이 필요한 것은 우리 사회에 아예 미혼부라는 개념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 아빠는 무책임하게 사실을 회피하는 데에만 급급합니다.
얘기했냐고. 그래서 내가 병원비 반 줄 테니까 나머지는 네가 부담해라. 너도 책임 있는 거 아니냐. 어? 그리고 나는 모른다. 그래서 진짜 그때는 한동안 얘 뱃속에 있을 때 너 절대 아들로 태어나지 말고 딸로 태어나라고 그렇게 빌어본 적도 있었어요.
미래의 아버지가 될 남자들이 변하지 않으면 여자들이 홀로 임신과 출산을 견뎌야 합니다.
그 임신과 출산의 과정에 함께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걸 알려줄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뭔가 정서적으로라도 도움이 될 수 있다, 너의 존재라는 게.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부터 먼저 시작해야 되지 않을까.
미국의 한 고등학교. 어디선가 울음소리가 터져나옵니다. 남학생들이 실제 아이처럼 반응하는 컴퓨터 장치가 된 아기 인형을 돌보면서 아빠 되기 교육을 받습니다. 미국의 경우 미혼부 책임제도가 법으로 정해져 있어 결혼을 안 했어도 양육비 등을 지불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남자 아이들이 배워야 할 것은 책임감입니다. 성교육체험센터에서 성교육을 받은 남학생들이 스스로 성에 대해 정의를 내립니다.
이게 성이란 무엇인 것 같으세요?
그 남자와 여자가 만나가지고요. 이렇게 결혼을 해서 애를 낳고 이렇게 자신 아니 책임지고 이렇게 같이 행복하게 사는 게 성도 들어갈 것 같다고 생각해요. 그런 것 같아요.
중요한 것 같아요?
새 생명을 만들기 위해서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
아이들이 제대로 된 성교육을 받으면 건강한 성인식과 성지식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들을 제대로 키우는 것은 우리들의 몫입니다. 전문가들은 성교육이 필요한 것은 아이들만이 아니고 부모가 되어야 하며 선생님도 달라져야 한다고 말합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임신 8개월의 고시원에서 혼자 생활하던 여성이 어렵게 결심하고 짐을 꾸렸습니다. 제주도에 있는 미혼모의 집으로 거처를 옮기기로 했습니다. 입소 전 아기의 건강과 산모의 건강을 체크하기 위해 들린 산부인과. 산모가 8개월 되도록 제대로 먹질 못한 것에 비해 태아는 건강했습니다.
2.4kg 정도 되고 초음파상에서 특별히 이상 소견은 없습니다. 애기는 건강한 편이에요. 임신 말에 산모의 체중 증가하고 애기 몸무게 증가하고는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식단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초음파 사진으로 아기를 확인한 여성은 연신 눈물을 흘립니다. 임신 사실을 알고 갑자기 연락을 끊어버린 아이 아빠 생각이 다시 그녀의 상처를 건드렸습니다. 아직도 분노와 슬픔이 가득 차 있어 앞으로 잘 견딜 수 있을지 걱정이라는 그녀.
네. 좋아요?
네.
다행이네.
너무 감사드려요.
그런데 미혼모의 집에 도착하자마자 그녀에게 변화가 생겼습니다. 아기를 보더니 얼굴이 밝아졌습니다.
어떻게, 나 애기를 안 아프지 않아? 어머, 아니야. 머리 이렇게.
엄마가 되려면 아직 배울 게 많아 보입니다. 귀여운 아기 모습이 굳게 닫혀있던 그녀의 마음을 열었습니다.
되게 겁이 많이 났거든요. 굉장히 혼자서 다 감당을 해야 되기 때문에 겁이 엄청 많이 났는데 너무 아무렇지 않게 저렇게 낳고 키우고 있는 거 보니까 네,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제 마음이.
직접 키우게 될지 입양을 보내게 될지 모르지만 여기에서 지낼 시간만큼은 고스란히 아기를 위한 시간으로 바치겠다고 합니다. 여기 18살 미혼모 학생이 엄마가 되기 위한 마지막 고비를 힘겹게 넘고 있습니다. 아이가 커서 유도분만을 한 지 12시간, 3kg의 건강한 딸아이를 순산했습니다. 그런데 여학생의 첫 마디가 의외였습니다.
선생님. 잘했다, 잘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애기야.
아기가 건강하게 태어나준 게 고맙고 자신을 도와준 분들이 고맙다는 미혼모. 남들보다 조금 일찍 부모가 된 이들이 이제 좋은 엄마 아빠가 되어보겠다고 다짐을 합니다.